어, 게임모스가 정신 나갔어요. 게임모스 눈으로 봐볼게요. 눈으로 보면 안 되겠어요. 이상해요. 들어볼게요. 안 되겠어요. 너무 무서워요. 귀신 같아요. 저 여기 그 잠깐만요. 누가 지나가고 있어요. 바로 남성국입니다. 남성국님이 엄청 무명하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가 그 마약, 계속 나는 마약을, 기억상실이랑 계속 나는 마약을 갖고 왔습니다. 딱 한 가지. 충분히 갖고 와주세요. 네. 자, 이겁니다. 게임모스가 최근에 세계를 한 입에 따먹었다고 했습니다. 한번 세계를 보여드리겠죠. 잠깐만요. 이렇게 생겼답니다. 어떡할까요? 게임모스는 돌아올까요? 아니면 하늘로 갈까요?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. 빙드렁 빙빙빙빙빙. 지금 게임모스는 아직도 날고 돌고 있습니다. 여기저기 다 깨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잘 시간인데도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어, 마침내 지금 열두 시 오십구 분이네요. 원래 열두 시 오십구 분에 한 시에 끝난다고 했는데 일 분 있으면 끝나겠네요. 한 시 됐어요. 이제 게임모스의 집에 들어가 보죠. 게임모스 안녕하세요. 게임모스 왜 그러세요? 계속 기억상실되고 너무 이상해요. 게임모스 정신 차리세요. 제가 조사해보겠습니다. 네. 게임모스, 게임모스는 뒤로 가주세요. 영상을 찍고 있으니. 네. 제가 게임모스 집에 있는 마약, 저게 제가 본 거랑 똑같은 걸로 한번 모아보겠습니다. 짱! 똑같아요. 어쩌면 좋나요? 그거는 백 년 동안, 백 년 동안 계속, 계속 이어질 건데. 지금은 한 시 오 점입니다. 게임모스는 일 분 있다 다시 당할 겁니다. 저는 바로 나가야 돼요. 아니면 게임모스가 저를, 저도 같이 당해가지고 몰라요. 뛰어다! 어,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
<laughs> 김모씨가 더 이상해졌어요. 아까보다 더 심해졌군요. 어떡할까요? 주사를 맞아야 할까요? 제가 주사를 던지게요. 짠! 김모씨가 누웠어요. 어떻게 된 걸까요? 봐볼게요. 어, 어떻게 되는 거지? 어, 이거 주사 맞다 빼봐야지. 오, 이제 괜찮아졌다. 해. 어? 웃으면 안 되는데. 어, 그, 되네. 김모씨는 최근에 약을 넣었습니다. 무슨 약이냐면 다시 살아나는 약. 제가 김모씨를 살렸어요. 이제 김모씨는 살아났습니다. 이 영상은 어떻게 할까요? 끌까요 말까요? 어, 진짜 이 영상 대박이다. 대박 상황. 와, 어떡하지? 자, 지금은 새벽 한 시입니다. 지금 김모씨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? 제가 한 시, 한 시 계속, 한 시 될 때까지 계속 눈앞에 바라봤습니다. 지금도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보여줄게요. 허, 돌아왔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김모씨가 살아났어요. 아직 자고 있네요. 내일 아침에 더 조사해봐야겠어요. 자, 지금은 새벽이니까 다들 빨리 자도록 하세요. 자, 자, 뉴스, 뉴스, 뉴스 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와, 이거 대박이다. 음, 우리 아빠 왔다. 헤헤. 영상 더 봐야지. 틱틱틱틱틱틱. 어? 아니다. 틱틱틱틱틱. 어? 이 영상 좋겠다. 틱. 자, 안녕하세요. 뉴스 뉴스 티비입니다. 자, 일 탄 구독, 좋아요 했나요? 지금 영상이 두 개밖에 없어요. 지금 한 개 했으니까 두 개. 원래는 아, 진짜.
아, 되게 시끄럽네.
원래는 한 개였습니다.
아.
자, 저는 김모씨한테 가보겠습니다. 김모씨가 일어났습니다. 아이, 뭐지? 헤헤. 아, 근데 배고프다. 뭐 먹으러 가야지. 찌용. 자, 이번 영상은 뉴스뉴스 티비 먼저 구독해놓으세요. 이제 끝났습니다. 할 말이 없어요. 안녕. 와, 이거는 안 대박이다.
아, 근데 어디 동영상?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저도 지금 잘라고 빨리 갔으니까 여러분도 잘 자도록. 안녕. 와, 이거 대박이다. 아, 근데 어, 그, 어, 여러분은, 여러분은 그런 일 안 당했죠? 음, 저는 딱 몇 번인가 안 당해봤어요. <laughs> 놀라서 똥. 놀라서 똥. 지금 우리 마약 마약 마을에 마, 동, 동약이 다시 시작했다고 합니다. 이제는 마약이 아니라 독. <laughs> 자, 지금은 마약약이 아니라 동약입니다. 지금 아까 오탄한 거 맞지? 요? <coughs> 자, 일단 이렇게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열한 시에 일어났는데 어, 어, 새벽 한 시에 일어났어요. 아, 잠만요. 자, 이민냉쟁이들 맛집이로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